세상 모든 고뇌와 갈등을 떨쳐버리고 나는 오늘도 혼자 밥 먹는다. 고독한 혼밥가. 와, 씨, 돌았나?
헐. 아, 죄송해요. 제가 이거 너무 바빠가지고 깜빡 잊고 있었는데. 아, 어떡해.
진짜 뒤지고 싶나?
아, 죄송해요. <coughs> 제가 좀 많이 아파서 약속한 자료조사 못 해갈 것 같아요.
와, 이거 뚝배기를 박살내버려?
아, 저 친척이 돌아가셔서 그동안 과제할 겨를이 없었네요. 진짜 죄송해요.
이것들이 바빠서 잊어? 누군 한가하냐? 아프다고 친척이 돌아가셔. 그래, 조별과제가 원래 이런 거였지. 아, 이거 이름을 확 빼버려? 하, 일단은 내가 다 해야겠다. 저장! 아, 드디어 다 했다. 몇 시지? 벌써 시간이 이렇게 됐네. 혹시 카톡 온 게 있나? 역시 없군. 아, 이것들 진짜 날로 먹네.
그래, 어디 한번 나도 날로 먹어보자.
어디 보자. 뭐로 시키지? 광어? 우럭?
맛있겠다. 네.
빨리 먹고 싶어.
감사합니다.
푸짐한 광어회랑 아, 매운탕, 사이다랑 쌈채소도 있고. 아, 그래. 초장은 필수지. 꽁치구이. 야, 서비스 최고네 진짜. 콘샐러드? 아, 콘치즈 대신인 건가? 크, 윤기 잘잘 흐르고 간장도 짜주고 싱싱한 상추. 아, 좋아. 구운 김이다. 이건 이따 무순이랑 싸먹어야지. 그리고 나머지들 속에 빛나는 새우. 내 사랑 새우. 이따 먹어줄게. 기다려. 그리고 오늘의 주인공 광어. 그래, 너의 희생 헛되지 않게 내가 제대로 먹어주마. 어디 보자. 일단 와사비부터 풀어놓고 간장 콕 찍어서 일단 심플하게 한 점. 역시 광어야. 부드럽고 고소해. 역시 먹는 게 최고네. 아, 조별과제로 인한 스트레스가 좀 풀리는 것도 같아. 다음은 초장에 찍어서 쌈을 싸볼까? 고추도 하나 넣고 한 입에 와사비랑 마늘을 넣고 알싸하게 한 쌈 더. 콘샐러드도 한 입 먹어주고. 아, 너무 행복하다. 한 쌈 더 먹자.
마늘 넣고 잘 싸서 Good. 아, 상추만 싸먹으면 재미없지. 김에 무순이랑 날치알 쓸어 담은 다음에 회를 이렇게 딱 얹고 입으로! 아, 최고야. 다음은 좋아, 새우. 대가리 따주고 정성스레 까서 곧장 입으로. 아, 달다 달아. 아, 이거 그냥은 못 먹겠네. 요게 또 있어줘야. 비록 7시간 뒤에 수업이 있지만 뭐 어때, 좀만 먹으면 되지. 사이다랑 같이. 아, 궁극의 소사. 캬, 최고다 이거. 역시 회 먹을 때는 소사가 짱이야. 아, 맛있다. 자, 이제 꽁치를 한번. 요즘 누가 촌스럽게 젓가락으로 발라먹어. 그냥 이걸 두 손으로 잡고 딱! 아, 윤기 잘잘 흐르는 꽁치는 또 이 기름진 맛이 일품이지. 아, 어떻게 물고기는 날로 먹어도 맛있고 익혀 먹어도 맛있냐? 아, 배부르다. 아직 조금 남았는데 어쩌지?
졸려. 그래, 어쩔 수 없지 뭐. 나중에 마저 먹어야겠다.
자료 조사는 다 하셨어요?
아, 자료조사요?
응? 보자마자 하는 말이 뭐?
네네네. 제가 혼자 한 거 우선 이거랑요.
자료조사는 다 했냐고? 그래, 다 했지. 나 혼자 다 했지.
그리고 여기랑
아,
아유,
이것도 제가 다 뽑아오고
아,
아유.
이 책도 56페이지부터 151페이지까지 보면 될 것 같아요.
와, 진짜 대박이다, 대박. 와, 진짜.
아니, 이것들은 진짜 나한테 미안한 마음도 없나?
아, 진짜 많네요.
와, 저희가 진짜 자료조사 때 참여를 못해가지고 아, 정말 사정이 있었거든요.
어?
아, 죄송해요, 진짜.
네?
아, PPT는 제가 만들 거고요. 발표는
발표는 제가 할게요. 자신 있어요.
아, 그러면 제가 제출용 레포트 쓸게요.
어?
아, 네, 뭐 그렇게 하세요.
이게 뭔... 어리석었다. 그저 순간의 분노에 휩싸여서는 그렇게 착한 분들을 오해하고 욕하고 아닌 밤중에 회도 시켜먹고 너도 자고 있었을 텐데 미안하다. 그렇게 쳐다보지 말아줘. 하, 정말 나란 인간.
아우, 매운탕 때문일까? 꼭 뭔가 마음이 따뜻해져가. 아니야, 이건. 그래. 조원분들의 따뜻한 마음 덕분인 것 같아.
레포트 쓰기 전에 희진 씨께서 자료조사하신 거 요약 정리해봤는데 한번 읽어보시고 의견 주세요.
괜찮은데요? 그대로 해도 괜찮을 것 같아요.
오, 좋네요. 아, 저는 지금 PPT 틀 만들고 있는데 만들어지는 대로 여기다 올려드릴게요. 그거 보시고 수정할 부분 있으면 말씀해 주세요.
모두들 도움 필요하시면 언제든 말씀해주세요. 도와드릴게요.
모두들 파이팅!